오늘은 부추김치, 데이빗식 부추김치입니다. 미국에서 부추김치는 제일 중요한 게 아, 잘 씻어야 돼요. 이게 한국 부추김치거든요. 일본, 중국 거도 파는데 이게 너무 두꺼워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일곱 번 씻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clears throat> 그게 물에 일곱 번 흐르는 물에 씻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이물질, 뭐 벌레 이런 게 있, 있으면 안 되니까 씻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한 삼분의 일은 버린 것 같아요. 자, 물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물기가 있으면 맛이 떨어집니다. 물기를 완전히 제, 제거하는 게 좋은데 오늘 조금 있어도 그냥 하겠습니다. 자, 기본 양념은 이게 물기가 좀 나오는데, 아, 그럼 뭐 오늘은 그냥 해야 되겠네요. 이게 남자가 나이가 들수록 아, 이게 혈류가 좋아야 되는데 이게 그, 그런 옛날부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 할머니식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미국식으로 다시 제가 만든 겁니다. 자, 이만큼 부추가 들어가고, 이 한국 부추, 그 다음에 마늘이 두 개 들어갑니다. 마늘이 두 개. 자, 마늘은 다지세요. 다질 때 제일 간단한 방법이 이렇게 누르시고 뽕, 그 다음에 누르시고 뽕, 이렇게 두 번 치고 빨리 해야 돼요. 나같이 바쁘, 저희같이 바쁜데 뭐 이렇게 이거 하고 뭐 요리에 집중해가지고 두 시간씩 쓸 그게 없어요. 씻어서 바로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요리는 빠른 게 좋아요. 빠르고 정확하게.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를 먼저 하고 짧게 걸리는 건 중간중간에, 설거지도 중간중간에 그렇게 해야지. 부추를 쓸 때는 칼이 잘 안 드는 게 있으면 안 됐어. 그러니까 칼날이 무디면은 부추가 맛이 떨어져요. 자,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대충 하겠습니다. 아, 김치를 사 먹지만 이거는 제가 아, 크기는 대략 한 육 인치, 오 인치 정도. 그래서 이렇게 가실 때 한꺼번에 딱, 딱, 딱. 아, 실패했네요. 아, 이건 아깝다. 자, 이 끝은 제가 자르겠습니다.
자르고 버리고, 자, 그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다 들어갈게요. 요리 잘 먹어야 되잖아. 어차피 치워야 되니까 나중에 하기로 하고, 다진 무 뿌리고 파슬리 뿌릴게요. 자, 너무 왕창 만지면 안 돼요. 이 조직이 깨지면은 맛이 덜합니다. 자, 한국 고춧가루, 태양초 고춧가루입니다. 너무 많이 안 넣어요, 저희는. 너무 많이 넣지 않습니다. 오, 이 정도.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 지저분하게 정리가 안 되고 요리하는 게 싫어서 치우면서 해야 돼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치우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아주 이렇게 고쳐 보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이게 계속 엉망이 되는데, 자, 이렇게 했죠. 왕창 만지지 마세요. 자, 이게 이제 비밀입니다. 이게 순멸치 액젓인데 피시 소스라고 crab입니다. 이게 베트남제인 것 같아요. 요즘 미국에서는 자, 많이 팔리는 거니까 한 번, 한 손, 두 손, 세 손 정도 충분해요. 누구는 설탕이 들어가는데 설탕은 넣지 않습니다. 저희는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발효 들기름, 약간의 들기름, 많이는 뿌릴 필요 없어요. 반, 한 스푼 반, 두 스푼 정도. 그 다음에 살짝 살짝 조직이 파괴되지 않게 살짝 살짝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살짝 살짝. 너무 맵지 않고 순한 맛. 어? 그 부추 기준의 어떤 자연의 맛, 이게 중요하거든요. 약간 더 넣을게요. 좀 부족한데. 이건 다 썼네.
예, 조금 꽉꽉 누르지 않고 조직이 뭉개지지 않게. 이 끝이에요. 이게 제일 간단하죠. 김치가 없을 때 집에, 미국에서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즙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그리고 즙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는 어, 만든 지 최소한 한 삼, 사 일 안에는 먹어야 됩니다. 아니면 나중에 물이 생겨가지고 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통깨를, 볶음 통깨를 자, 뿌리면은 끝! 이 정도만 뿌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간단하죠? 요렇게만 드셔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